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예배 자리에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깨끗한 마음과 환경을 이끌어 주세요. 코로나19로 인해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릴 순 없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 아프거나 힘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소년부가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해주시는 이진순 전도사님에게 힘을 주시고 말씀 듣는 저희들에게도 많은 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예배가 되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가 참 빠르게 지나가죠? 벌써 9월이 되었고 어느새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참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데 지난 시간들을 아쉬워하지 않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하겠죠? 전도사님도 요즘 최선을 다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 말할 수는 없고 우리가 다시 만나는 날 그때 보여줄게요. 코로나로 인해 정신없이 시간이 더 흘러가기 전에 지금 있는 여러분만의 시간을 잘 아껴서 여러분만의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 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심전심이라는 말 들어봤나요? 이심전심은 마음과 마음이 서로 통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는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이 있나요? 부모님과 나 사이에, 또 친구와 친구 사이에 이심전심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겠죠. 오늘 말씀에도 서로 이심전심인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인 것이죠. 바울은 세 번의 전도 여행을 했어요. 그중 두 번째로 빌립보를 방문을 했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자색 옷감 장수였던 루디아를 만나 그녀에게 세례를 주기도 했고요. 귀신 들린 여종에서 귀신을 내어 쫓다가 감옥에 들어가는 사건도 있었죠. 비록 바울은 빌립보에 오래 머무르지는 못했지만 그가 전한 복음은 복음의 뿌리를 잘 내릴 수 있었어요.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 부유한 성도들이 많은 교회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생활이 여의치 못한 성도들이 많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려움에 처한 예루살렘을 돕는 일에 열심을 내었고 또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는 동안에 필요한 것들을 두 번이나 보낼 만큼 열심을 내어 전도를 도왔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나이가 많이 든 바울이 갇혔다라는 소식을 듣고 바울을 돕기 위해 에바브로 디도라는 사람을 그 감옥 가운데 보내서 바울을 돕게 했어요. 여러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신실하고 믿음이 깊은 성도들이 되었어요. 비록 자신들의 상황이 넉넉치는 않지만 복음을 위해서는 어려움을 감수하고 자신들의 것을 내어줄 줄 아는 그런 성숙한 교인들이 되었죠. 이들의 모습을 본 바울은 어땠을까? 자기가 수고하여 복음을 전한 그곳의 성도들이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본 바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너무나 기뻤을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에는 기쁨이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이라고 하기도 해요. 바울은 이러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나는 이것을 확신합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있는 말씀이죠. 이러한 확신에 찬 축복의 말 또한 건네기도 하죠. 또한 바울은 자신의 상황을 걱정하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복음을 위해서 자신이 갇힌 일이 오히려 잘된 일이라고 설명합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복음 전하는 것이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이 겁없이 복음을 용기 있게 전하게 되었거든요. 바울 또한 갇힌 상태였지만 담대하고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어요. 그 결과 이 복음이 로마 군인들을 통하기도 하고 귀족에게도 이어지고 로마 귀족에서 로마 황제까지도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생각해보면 바울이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형편이 되지 못한 것은 사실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멈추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했고 또 힘 닿는 대로 함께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 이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당하는 고난마저도 기쁘게 여겼다라는 거죠. 바울이나 빌립보 교인들이나 복음 안에서 마음이 서로 통했다. 이심전심으로 협력했다 할 수 있는 장면이죠. 오늘 우리가 빌립보 교인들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우리도 이렇게 복음을 위해 한 마음이 돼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춘천성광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입니다. 비록 지금은 모이기 어렵고 팬데믹의 상황이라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제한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언젠가 이 팬데믹의 상황이 끝나면 우리는 다시 교회로 모여서 복음을 위한 일을 함께 감당해야 할 거예요. 그때 우리 모두가 이 일에 같은 마음으로 이심전심되어 한 마음을 품고 함께 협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기쁨으로 예루살렘을 돕고 바울을 돕고 곳곳에 있는 이방인 교회들을 도왔던 것처럼 우리도 어려운 교회를 도울 수 있고요. 또 저 해외에 있는 또 국내에 있는 선교지들을 도울 수 있고요. 소외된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고 섬기고 또 전도할 수 있어요. 이 모든 것이 다 복음을 전하는 일인 거예요. 빌립보 교인들과 바울은 이러한 섬김과 헌신 또 전도하는 일에 한마음이 되어 협력하면서 참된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친구들도 복음을 위한 섬김과 헌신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빌립보 교인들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 춘천성광교회 하나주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춘천성광교회 하나주 소년부 친구들 가운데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해 가실 것입니다. 전도사님은 그것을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빌립보 교인들과 바울이 한 마음이 되어 복음을 위한 일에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와 같은 기쁨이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춘천성광교회를 통해 복음이 전해질 때 우리 역시 그 일에 하나 되어서 함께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기뻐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고 밝게 지냈나요? 여전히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자유롭지 못하고 답답한 일상을 보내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가 주어진 시간 안에서 감사함으로 그 시간을 이겨내서 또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소중히 생각하고 잘 지내는 우리 소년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서로 힘내세요. 한번 인사해 볼게요. 옆에 있는 가족들과 함께 힘내세요. 우리 서로 힘내세요. 조금만 더 버티고 견뎌내면 여러분 덕분에, 우리들 덕분에, 하나님 덕분에 우리가 또 좋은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달달 말씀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구절을 선생님을 따라하더라도 그 말씀이 무슨 뜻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나 기억하면서 생각하면서 따라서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 말씀. 아멘. 이렇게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소년부 친구들 한 주 한 주 하루하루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고 즐겁게 가족들과 또 학교에 나갔을 때는 친구들과 학원에서도 친구들과 우리 건강수칙, 방역수칙 잘 지켜서 건강하게 지내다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소망하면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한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가 그 사람 되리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